추위가 점차 누그러들면서 평년 기온을 회복했는데요. 예보기간 후반에는 기온이 다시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. 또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비나 눈 소식이 있는데요. 자세한 주간 예보를 통해 한 주간의 날씨를 알아보겠습니다. 예보 첫날인 수요일에는 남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제주도에 비 소식이 있고요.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서해상에서 눈구름대가 발달하면서 충청남도와 전라도, 제주도에 눈이 오겠습니다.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습니다. 기온은 전반에는 평년과 비슷하겠지만 후반에는 낮겠습니다. 강수량은 제주도는 평년보다 많겠고 그 밖의 지방은 적겠습니다. 주간예보였습니다.